안녕하세요, 형. 향기 인사드립니다. 제 노래예요, 제 노래. 이씨. 소담님 중에 진짜 했어요. 오빠, 꽂아줘. 오빠, 오빠. 치우래요, 치워. 저요, 치워. <laughs> 자, 요번에 장구 하나만 올려주실래요? 아, 어쩐지 깝깝하더라, 이렇게 도시. 와, 더워, 더워. 어? 소담님. 아, 자, 소담님 드리래요. 몰라요, 누군지. 이리 와요. 가위바위보 해야지. 자, 가위바위보 해야죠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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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세요. 노래를 천년지기, 천년지기 다음에 나무꾼. 아, 귀여운 여인 먼저 주시고, 그 다음에 운명 같은 여인. 아, 운명 같은 여인. 천년지기, 귀여운 여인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MR로 불티 주세요. 아버지 이렇게 화났어요. 아, 안 할래요. 없어요, 돈. 그만큼 세울 돈이 없어요, 언니. <laughs> 당신만이 장비가 내리다 했지. 그리야 너무 고와 내 맘속에 감추었죠. 어느 날 그 말을 잊고서 내 곁을 멀리하면 누가 들게 당신께만 그 말 들려주려고.
사랑하는 마음속에 영원한 꽃이라지만 바람결 덧없이 지는 꽃도 있으려나. 너 그만 잊고서 내 마음 아프게 하며 아무도 몰라 당신께만 그만 들려주려고 그만 그만 들려주려고. 하나 둘 셋. 우리가 연만 팔아서 먹고 살겠어요? 안 살겠어요? 수상하신 분이에요. 그래서 저희하고 북장구 치는 그 가락부터가 다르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귀 기울여 봐주시고 함께 노래도 잘하세요. 얼굴도 원빈 닮아서 엄청 잘생겼고, 그리고 그 장동건 닮아서 키가 180 조금 안 돼. 조금 안 돼요. 근데 키도 크고 몸매도 살이 한 10kg가 빠져갖고 너무 잘생기셨어요. 네. 그러니까 예? 여자분들은 빨리 거울 보고 다듬어요. 아! 박수 치면서! 내가 지쳐 있을 때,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, 넌 나의 힘이야, 넌 나의 보배야. 남겨놓은 친구야, 우리 우정잔을 높이 들어 건배하자. 아픔에 함께하고 떠나는 이 새끼 있어.
정말 좋은 친구야. 내가 외로워, 내가 방황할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, 너는 나의 힘이야, 너는 나의 보배야. 나의 친구야, 우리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. 함께하고 떠난 인생에 나 있어. 정말 좋은 친구야. 친구야, 우리 우정찬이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. 함께하고 떠난 인생에 나 있어 정말 좋은 친구야. 물건 사실 분들 여러분 감사합니다. 시간상 요거 장구는 한 번밖에 못 쳐요. 그 대신에 또 2부에도 있으니까 오늘 10시까지 하거든요. 그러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저녁에도 한 번 또 나와요. 알겠죠? 아버지 저녁에도 와요. 내가 요거 한 번 더 해줄게요. <laughs> 아버지는 술 좀 더 잡수고 그냥 자요. <laughs> 그게 우리를 도와주는 거네. <laughs> 우리 아버지들 보면 왜 이렇게 귀여운가 몰라요. 옛날에는 아빠가 그렇게 무섭더니 지금은 귀여워요. 귀여워. 그치요? 제가 컸다는 소리죠. 자, 마지막으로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한 곡 올려드리고 향기는 내려가고 저희 단장님 찌질이님, 우리 찌질이 단장님 한번 모셔보도록 할게요. 자, 준비됐으면 그냥 여자만 눌러주세요. 갑시다. 자, 열심히 한 향기한테 마지막까지 노래 열심히 하라고 큰 박수 한번 주세요.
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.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젠 알 것 같아요. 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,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, 사랑해요, 사랑해요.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, 행복합니다. 왜 이 눈물이 나요. 감사합니다. 앞으로 코로나를 조금 이겨냈으니까 더 좋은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 그런 의미로 다 같이 박수! 감사합니다. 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, 당신은 영원한 사랑, 사랑해요, 나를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 행복합니다. 왜 이 눈물이 나요? 왜 이 눈물이 나요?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제 이름이 누구라고요?
반말하지 말라고.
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. 그렇죠. 그렇죠. 앞으로 이제 시행사가 이렇게 터지는데 숨통이 좀 트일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향기라는 품바도 있다는 거 한 번씩 잊지 마시고, 자, 지금부터는 저희 사관왕을 차지하신 우리 품바 왕의 왕, 우리 찌질이 단장님을 한번 좀 멋있게 나와주시면 안 돼요? 배 좀 집어넣고. 자, 아, 그래도 나올 때는 좀 가르마도 좀 타고, 제가 뭐 원빈 닮았다 했는데. 그렇죠. 자, 원빈 닮고 키는 장동건하고 좀 비슷한. <laughs> 자, 우리 각설이 수장 중에 수장, 우리 아, 똑같은데요, 단장님. <laughs> 저희 찌질이 단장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큰 박수와 함성!